애플이 시가총액 사조 달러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엔비디아를 내년도 top pick으로 선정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삼성전자에 대한 보조금 지급을 확정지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뉴욕 증시는 험난했던 십이월 셋째 주의 마지막 거래일을 동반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예상을 밑돈 십일월 PCE 지수가 속절없이 내려앉던 시장을 끌어올린 건데요. 삼 대 지수는 모두 일 퍼센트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선물 옵션 만기일에 따른 종목 변동과 트럼프의 대유럽 관세 부과 경고, 정부 셧다운 우려가 확대되며 하락으로 출발한 뉴욕 증시, 장중 여러 호재성 재료에 힘입어 상승 전환에 성공한 후 오름폭을 확대했는데요. 반등을 이끈 건 PCE 물가 지표였습니다. 지난주 매파 연준에 따른 충격 이후 처음 나온 물가 데이터인 만큼 관심도가 높았는데요. 십일월 피씨이는 전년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올라서며 예상치 이 점 오 퍼센트를 하회했고 전월 대비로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으로 역시나 예상치 영 점 이 퍼센트를 밑돌았습니다. 변동성이 높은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PCE 수치 역시 기대치를 하회했는데요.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PCE 결과가 상당히 고무적이라며 연준이 신중함을 보이지만 금리는 결국 하락할 것이라 발언하기도 했죠. 그러자 달러 인덱스와 국채금리가 진정세를 찾았고 지수의 오름폭이 크게 확대됐습니다. 한편 주말 사이 바이든 대통령이 의회를 통과한 임시 예산안에 서명하며 미국 정부가 가까스로 셧다운 위기를 모면했는데요. 이에 따라 금요일의 반등 분위기가 과연 이번 주 산타 랠리로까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모건 스탠리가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하향 조정하면서도 에이아이 칩은 내년에도 강세를 이어갈 거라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를 이천이십오 년도 top pick으로 선정했는데요. 시티 역시 엔비디아의 지피유와 브로드컴의 에이에스아이씨는 공존할 수 있고 엔비디아의 지피유 성장 모멘텀이 더 막대하다며 최근 불거진 경쟁 우려는 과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삼 점 일 퍼센트 반등하며 조정장을 벗어났습니다. 테슬라는 유럽에서의 판매 부진과 타이어 공기압 신호 시스템 문제에 따른 칠십만 대 리콜 소식에 약세를 보였습니다. 더불어 전날 공화당의 랜드 폴 상원의원이 머스크를 하원 의장으로 추천한 점도 부담이었는데요. 배런스지는 머스크가 이미 정치에 깊이 관여하는 가운데 본격적인 정계 진출은 경영 참여를 줄일 수 있어 투자자들의 불안을 자극할 거라 평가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사흘간 십이 퍼센트 빠지며 순식간에 조정장에 진입했습니다.
에이아이 서비스 확대로 아이티 업종 내 주도주가 반도체에서 소프트웨어로 전환되는 가운데 대장주인 팔란티어가 국내외 투자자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습니다. 팔란티어는 미국 씨아이에이와 에프비아이 등 정부 기관들을 주 고객으로 두고 있는데요. 전날 또 다른 고객인 육군과 오랜 파트너십을 연장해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전했죠. 에이아이를 통해 군 임무를 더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전략에 대한 빠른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목요일장 삼 점 팔 퍼센트 오른 데 이어 금요일 팔 점 오 퍼센트 추가 급등했습니다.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신약 카그리세마의 후기 임상 결과가 실망스럽게 발표됐습니다. 체중 감소율이 이십이 점 칠 퍼센트에 그치며 예측치 이십오 퍼센트를 밑돌자 차세대 비만 치료제가 될 거란 기대가 무너졌습니다. 노보노디스크의 주가는 십팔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퀄컴과 암홀딩스의 라이선스 소송에서 배심원들이 퀄컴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금요일 애프터마켓에서 퀄컴의 주가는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한 반면 암홀딩스의 주가는 일 점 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투자회사 크레이드 할럼이 리게티 컴퓨팅에 대한 매수 coverage를 개시하자 리게티의 주가는 이십오 점 사 퍼센트 뛰어 올랐습니다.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옥시덴털 페트롤리움과 시리우스XM의 주식을 추가 매집했습니다. 주가는 각각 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헤드라인입니다. 지난 십구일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이어 삼성전자도 보조금 소식을 확정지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의 투자금이 줄어들며 최종 보조금 규모는 예비거래 각서 때보다 이십육 퍼센트 줄어든 사십칠억 사천오백만 달러. 하지만 투자금 대비 보조금 비율이 반도체 기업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이고 이제 내년도 경영계획을 수월하게 잡을 수 있다는 점에 삼성전자는 일단 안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금 전문가들은 메모리 수요가 늘어나도 에이치비엠에 집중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이번 보조금 체결 내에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인텔의 보조금도 줄어든 부분, 아무래도 파운드리 설비 회사들의 보조금이 줄어들었다는 점에서 좀 우려가 되긴 하는데요. 이에 칩스법을 강력하게 반대해온 트럼프라는 변수도 앞으로 무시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애플의 주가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오십 일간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요. 이제 앞으로 사 퍼센트만 추가적으로 상승하면 어떤 기업도 돌파하지 못한 시총 사조 달러에 진입하게 됩니다. 사실 최근 이러한 상승세에는 그렇다 할 호재는 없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버핏이 삼 분기에도 애플 지분의 이십오 퍼센트를 팔아치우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뒷받침하는 상승세에는 이, 삼 년마다 돌아오는 교체 주기가 잘 맞았다라는 점입니다. 특히나 아이폰 십육의 중국 판매량이 에이아이 기반의 슈퍼사이클과 맞아 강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고 지난 십일 일 애플 기기에 챗지피티를 탑재한 에이아이 인텔리전스가 앞으로 이러한 교체 주기에 힘을 더 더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폴더블폰, 폴더블 노트북에 대한 기대감도 강력하죠. 이는 내년 출시가 유력시되고 있는데 특히나 장기적인 성장에 힘을 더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애플 전문가들은 향후 잘 팔릴 아이폰은 폴더블 모델이라며 초반처럼 기기 교체 속도를 높이는 데 일조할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최근 판매가 부진했던 비전프로, 앞으로 삼성과 구글이 손잡고 확장 현실 헤드셋이 내년에 출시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경쟁자 진입으로 인해서 시장 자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상품 시장입니다. 물가 안도 속에 달러는 약세를 보였고요. 이에 국제유가는 반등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투자 심리가 이천이십사 년 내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상승분에 대한 두려움과 의구심이 오히려 시장 상승의 신호가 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다시 십만 달러 돌파가 가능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연준의 금리 인하 이후 급락했던 금값은 여전히 이천이십오 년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에 상승 전환했습니다. 이번 주 산타랠리는 올까요? 이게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가장 큰 관심사일 텐데요. 이는 이번 주 일정에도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오후 한 시에 미국 시장은 조기 폐장을 하고요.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휴장합니다. 또한 이십삼 일에는 소비자 신뢰지수가 공개가 되고 목요일에는 미국의 칠 년물 국채금리가 입찰됩니다. 또한 일본 시장에서는 금요일 일본의 실업률과 도쿄 소비자 물가지수가 공개됩니다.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